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특보. 미스터트롯 최종 탑삼 리스트가 드디어 유출 대폭발. 진해성 이름이 가장 높은 일 위에 빛나. 이 위 안성훈, 진해성은 든 참가자들보다 우승 자격이 있다. 축하해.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운명의 준결승전으로 전국을 뒤흔든 미스터트롯 새로운 전설의 시작이 목요일 밤을 다시 한번 불태우며 명불허전, 넘사벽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안성훈, 박지현, 나상도, 진해성, 최수호, 박성훈, 진욱이 최종 탑세븐에 등극하며 대망의 결승전 진출을 확정지었다. 지난 구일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새로운 전설이 시작에서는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최장의 십 인의 치열한 준결승 전투가 펼쳐졌습니다. 준결승전 작곡가 신곡 미션은 대한민국 대표 스타 작곡가들의 따끈따끈한 신곡을 참가자들이 한 곡씩 선택해서 부르는 방식으로 마스터 점수 천이백 점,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 팔백 점, 총 이천 점 만점으로 평가됐습니다. 진해성은 영탁진이야, 조항조 고맙소 등으로 유명한 천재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 상태의 단짠으로 본격 세미트롯에 도전, 과즙미 팡팡 터지는 상큼한 무대를 선사하며 극찬을 받았습니다. 진해성은 마스터 총점 천백육 점, 문자 투표 오백육십이 점 사오 점, 총 천육백육십팔 점 사오 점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준결승전 최종 순위는 일 위 안성훈, 이 위 박, 삼 위 나상도, 사 위 진해성, 오 위 최수호, 육 위 박성훈, 칠 위 진욱, 팔 위 송민준, 구 위 추혁진, 십 위 송도현 순으로 정해졌습니다. 이제 남은 무대는 단 하나, 드디어 다음 주 제일 대 미스터트롯 진이 탄생합니다. 미스터트롯 새로운 전설의 시작 결승전은 평소보다 삼십 분 이른 삼월 십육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됩니다. 최근에 진해성, 안성훈과 박성훈은 탑쓰리에 들어 진해성은 일 위라는 소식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